아! 아!
裏もある、待ってほしい。
아! 왜 갑바사 와가지고 남쪽을 일만 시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ラスミ、ラスミ。
왜 남쪽을 일만 시켜.
頭ってる。
아, 나이스.
ナイス。
ナイス。
아, 이제 그냥 쏘면 kill이야.
ミッドカート。
쏘면 2,000원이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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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エドロン。
2,000원!
ミッドチェンバー。
왼쪽. 한 번 더 나와. 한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번 더 나와.
ツーミッド。
Mid 가야 돼. Kill 먹으려면 mid 가야 돼.
フラ ッシュ投げてほしい、それ。
기다려, 기다려. 도와줄게.
ガチナイフラッシュ。
도와줄게. 아!
エルボいってる、エルボいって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ラストエミ。
일로 와라.
ラストメイン。
떨어졌습니다.
아!
ナイス。
ナイスフラッシュ。
왜 이렇게 잘하냐고. Nice. 제발.
위치 조커.
한 번만 올라와봐.
ビガビガ。
메인 째줄게. 기다려봐. 아! 머리밖에 안 보여. 4,000원!
안 되지.
오퍼?
ウィンドウ。
ウィンドウペ。
아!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ナイス。
지렸다.
Nice. 분명복자.
성가신 벌레들에 불과해.
ありがとう. 나쁜 놈아.
바이바이.
フラッシュ投げて。
6,000원!
ナイス。
おる。
거래.
저기 있다.
メインカー詰めてきそう。
俺見る。
앞쪽을 정찰한다.
チェンバー相場。
챔버 소바? 오케이.
ごめん。抜けてる相場。
내 8,000원이 되라.
여기야.
3人いる。
30초 남았습니다.
3人ともホール。
8,000원.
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10,000원.
3명 처치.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チェンバーネスト。
12,000원.
잠깐 쉬어.
ナイス。
Nice.
So nice.
아, 달아. 챔버만 조심하면 돼. 불킹 살짝? 오! 내가 말했지. 불킹 살짝 하라고.
ドローン出し。
ゆっくりミッドが行く。
홀 포기해. 메인 먹어. 여기가 그냥 맛집이야.
도망칠 곳은 없다.
뭐 쓰라해. 내가 죽는 거 아니야.
ジェットまだ見ている。
예샷? 14,000원.
파괴 완료.
メインが行く。
背中ついた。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이거 순화로 kill 먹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nice.
ナイス。
ナイス。
ない。
Nice.
여기다.
재장전 중.
여기야.
え、夜。
16,000원.
フラッシュ。
안 돼!
エルボエルボエルボ。
괜찮아. 오, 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운드 조절할 때 됐어. Kill 먹어야 돼. 한 판 지는 게 오히려 인정.
스파이크 설치.
うざい。
Nice try.
ソリ。
ナイスウェイ。
들어와. 들어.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에이.
사용할 수 없어.
18,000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20,000원.
재밌잖아.
ホールチェンバー114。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ラストラスト。
足音的には見てる。
장치 준비 완료.
뭐. 아, 나 거기로 와.
나이스.
어, 전판보다 달아.
여기 총이다.
야, 너네 쓸람 써라.
고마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헤비.
엘보 챔버.
絶対。
プラント。
엘보 챔버 잡아줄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얼마야? 22,000원.
적을 발견했다.
메인 챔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독 내려.
챔버 메인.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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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 때려. 내가 키를 못하고요.
나이스.
어?
ヒロバイパスオーバー全員いる。エミ。
헤이. 아, 살려줘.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각독하러 갔나 본데? 아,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왜 또 피커튼이야?
ミッド3ぐらいいる。
意味いない。多分全部と A メインかな。
이동 준비 완료.
기다려봐, 형이 잡아줄게. 아.
이게 내 세상이야.
どっち？
기다려봐, 형이 잡아줄게. A 플랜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CT までCT。
내 아래에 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22,000원.
DD がプラント。
22,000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ディフューズあげるよ。
스파이크를 해체한다.
자, 됐다.
안 돼.
ナイス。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하냐고.
매치 포인트.
저들에게 겨울이 닥쳤군.
오리.
묻어버리자. 위치 조커.
<laughs> 어디 가야 킬을 먹을 수 있지?
들
부탁해볼까? 대바지.
다 됐어.
24,000원이 되어줄 누군가를 구하고 있습니다.
サイト奥一人いる。
아!
えっと、
ビコント
아, 끝났어.
CT 系要素。
CT。
ジェットもいる。
うららららら。メインバイパー110カット。
완벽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ナイス。
안 돼.
ナイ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공격팀 승리.
안 돼.
내 특기지.